아무것도 할 게 없는 지루한 시대, 오늘은 뭐가 없나 신문을 뒤적여 까딱하면 잡혀가는 위험한 시대, 푹신한 소파에 앉아 커피나 한 잔, 담배나 한 대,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낮게 드리운 하늘 아래서 그저
세상에 이것 좀 봐. 이 두 사람 동반 자살을 했다는군. 사랑의 도피를 한 거로군.
세상에 이것 좀 봐. 소설가 김해진 애인 히카루와 그날
어, 그 여자 소설가 다른 남자는 없었대. 그 죽은 소설가 유작을 찾았대.
유고집 출간. 수필과 소설과 연인과의 편지 물론 마지막 편지까지
대공개.
마지막 편지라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답답한 시대, 불륜과 스캔들은 우리의 기쁨, 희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낮게 드리운 하늘 아래서 그저 연애 편지와 사랑의 미러 파격적이고 자극적이래. 아, 모처럼 대단한 사건.
어지러운 소설가의 소설가의 스캔들, 그녀는 누구인지 모두가 알 수 있겠지. 얼마나 재미있을까, 얼마나 재미있을까, 얼마나 재미있을까.
여기는 정세훈이라고 우리 급사 일하러 온 친구입니다.
어, 그래, 반갑다.
안녕하세요. 네.
자, 교정이란 무엇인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은요, 목소리가 들린다.
이 표는 뭐라는 뜻이오?
이 글자가 누워있으니 세우라는 표시야. 왜 누웠지?
고개를 돌리면 볼 수 있다.
그럼 이 날 생자는 다시 살릴 때 쓰라는 뜻 맞지요?
믿어지지 않아 내가 그 사람의 옆에 이렇게 가까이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에
그만하시게. 세훈아,
내 이름을 부르고
원고지 좀 부탁한다.
네 무언가를 부탁한다.
그래, 고맙다.
뭐든지 말해요. 원하는 건 다 도움만 된다면 다 할 수 있는 나, 이렇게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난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세훈아, 너도 글을 쓴다지?
예? 아, 네.
오, 궁금하네. 어떤 글일지.
그래, 너도 일만 하지 말고 글도 좀 쓰고 그래.
예, 아니에요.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해서요.
그렇지? 우린 타고난 사람들이니까.
윤희, 너무 지나치오.
더 지나치게 해봐요.
우리라고 별다를 거 없어. 아직 흰 원고지 앞에선 머리도 따라 하얘지고 써놓은 걸 보면 부끄럽고, 그래도 같이 헤맨다면 낫잖아. 그래도 우린 같은 작가니까.
예, 그럼 제가 다음번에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약속한 거다.
네.
아니, 해진이 형, 그럼 내가 뭐가 돼요?
기특하잖소.
꿈인지 현실인지 생각도 못 해본 그대의 다정한 말 한마디가 너무 눈부셔서 난 바보처럼 눈물이 나.
이야, 역시 해진이 형은 이 시대가 낳은 버금가는 작가요.
사람, 잠깐만. 그런데 버금?
내가 으뜸, 형은 버금. <laughs> 으뜸은 밥이나 먹고 오겠어?
<laughs> 들어가시게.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 그래.
왜?
예? 아, 저기 선생님, 선생님도 혹시 문학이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나도 누군가의 편지글 하나에도 구원을 받기도 하는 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표현이 더 나을지 조심스럽게 고르는 그의 얼굴, 느리게 또 급하게 움직이는 손길, 손끝에서 종이 위로 쏟아지는 세상, 내가 보는지도 모르는 그 얼굴에 걸린 햇살의 한 조각, 꿈인지 현실인지 눈앞에 펼쳐진 지금의 풍경이 너무나 거짓말 같아 벅차서 못난 나는 눈물이 나. 부드럽게 헝클어진 머리칼, 놀라운 글을 써내는 크고 거친 손, 가지런히 종이에 올려진 손가락, 그 손가락 끝에 걸린 햇살의 한 조각이 부서지네. 공간에 울리던 목소리 멜로디, 타자소리 하모니, 모든 풍경은 금빛으로 눈이 부셔 바보처럼 손이 떨려 손을 뒤로 감춰보아도 바보같이 눈물이 나. 바보같이 눈물이 나.
글만으로도 그 사람의 속마음까지 알아봐주는 그런 사람을 만난다는 건 정말 흔치 않거든. 때로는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 괜찮아. 주고받은 건 편지뿐 얼굴도 모른다 해도 그냥 알 수 있었지. 같은 그늘 아래 속해 있다는 걸. 우리는 같은 별에서 왔다는 걸.
저기 선생님, 혹시 그 사람 얼굴이 박색이면 어떡해요?
상관없다.
어, 나쁜 사람이거나 만약에
편지의 주인이 누구든 상관없다. 그인 내게 말했지 슬픔을 나누어 달라고. 그인은 알까 그 한마디로 병을 잊고 하루를 살고 한 달을 살아. 그인 내게 말했지 그 길을 따르고 싶다고. 그인은 알까 그 한마디로 맘이 풀려 글을 쓰는 힘을 얻는 걸.
만난 적 없어도 그인 나의 뮤즈, 나의 천사.
말해야 하는데
언제나 기다려 다정한 마음, 섬세한 편지.
안 말해야 하는데
언젠가 그일 만나면 나를 사랑한다 말하면 저 산의 꽃을 모두 주겠어. 어느새 흐드러지게 피어난 마음, 그이를 만나면
말해야 하는데
잡고 말해야지. 그대의 한 줄로 내가 나날을 버티었소.
그러려고 왔는데 저 목소리 열띤 표정 말할 수 없어.
사랑한다고.
아!
왜 그래? 배웠니?
아, 아니요.
어디 좀 보자. 아이고, 이런, 크게 베었네. 아, 옥두전기가 여기 있다.
선생님, 저 괜찮아요.
세훈아, 이걸 어떻게 혼자 바르니? 너 종이 조심해야 된다. 종이에 베인 게 칼에 베인 거보다 아프고 오래 가거든. 이상하지? 칼도 아닌 것이 말이야. 아마도 흰 종이에 쓴 글이 마음속엔 더 깊이 박혀서 그런가 보다. 다 됐다. 왜? 뭐 할 말 있니?
예? 아, 그 작가가 되려면 어찌하면 좋을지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서요.
글은 쓰고 있니?
예.
글을 쓰면 그게 작가지 무얼? 작가는 가르쳐지는 게 아니야. 발견되는 거지. 많이 써라. 많이 생각하고. 나 정말 가봐야겠구나.
어, 저기 선생님, 그 편지 제가 붙여드릴게요.
편지를?
네, 선생님 병원도 가보셔야 되잖아요. 저 원고 때문에 어차피 우체국 가봐야 되거든요.
그래, 그러면 내가 이, 이번 한 번만 부탁 좀 하자.
네,
그래, 고맙다. 어.
걱정 마세요. 글 넘어 그 사람이 보인다. 놀랄 만큼 순수한 사랑도. 하지만 그건 나를 향한 게 아냐.
말할까? 아니야, 안 되지. 저 사람 나란 걸 상상도 안 해. 다른 사람이야, 편지 속 그녀는. 말할까? 아냐, 절대로 안 되지. 마음을 누르고 입을 틀어 막아라. 아마 실망할걸. 날 싫다 할걸.